안녕하세요. 데이터로 스포츠를 요리하는 셰프진입니다. 오늘도 셰프진이 스포츠 토토의 좋은 결과를 가져다드리기 위해 몇 경기를 분석하였습니다. 분석용으로만 봐주시고 선택은 본인의 몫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2021년 8월 18일 미국 야구 경기 뉴욕 양키스 대 보스턴. 국내 승률 뉴욕 양키스 50.29%, 보스턴 49.72%. 해외 승률 뉴욕 양키스 50.26%, 보스턴 49.74%. 평균 변환값 뉴욕 양키스 31.12%, 보스턴 29.95%. 세프진 생각은 뉴욕 양키스 승 0. 워싱턴 대 토론토. 국내 승률 워싱턴 37.14%, 토론토 62.86%. 해외 승률 워싱턴 34.91%, 토론토 65.09%. 평균 변환값 워싱턴 35.70%, 토론토 40.95%. 세프진 생각은 토론토 승, 언더. 샵사인 name. 신시내티 대 시카고 컵스. 국내 승률 신시내티 56.43%, 시카고 컵스 43.58%. 해외 승률 신시내티 59.70%, 시카고 컵스 40.29%. 평균 변환값 신시내티 31.07%, 시카고 컵스 28.14%. 세프진 생각은 신시내티 승, 언더. 디트로이트 대 에인절스. 국내 승률 디트로이트 51.42%, 에인절스 48.58%. 해외 승률 디트로이트 52.85%, 에인절스 47.15%. 평균 변환값 디트로이트 31.03%, 에인절스 29.49%. 세프진 생각은 디트로이트 승, 오버. 템파베이 대 볼티모어. 국내 승률 템파베이 64.68%, 볼티모어 35.33%. 해외 승률 템파베이 64.69%, 볼티모어 35.31%. 평균 변환값 템파베이 33.48%, 볼티모어 28.50%. 세프진 생각은 템파베이 승, 언더. 마이애미 대 애틀랜타. 국내 승률 마이애미 45.63%, 애틀랜타 54.36%. 해외 승률 마이애미 45.50%, 애틀랜타 54.50%. 평균 변환값 마이애미 31.89%, 애틀랜타 32.19%. 세프진 생각은 애틀랜타 승, 오버. 세인트루이스 대 밀워키. 국내 승률 세인트루이스 43.98%, 밀워키 56.03%. 해외 승률 세인트루이스 41.00%, 밀워키 59.00%. 평균 변환값 세인트루이스 32.85%, 밀워키 34.27%. 세프진 생각은 밀워키 승, 언더. 텍사스 대 시애틀. 국내 승률 텍사스 41.32%, 시애틀 58.67%. 해외 승률 텍사스 41.81%, 시애틀 58.19%. 평균 변환값 텍사스 33.05%, 시애틀 34.79%. 세프진 생각은 시애틀 승, 오버. 캔자스시티 대 휴스턴. 국내 승률 캔자스시티 37.14%, 휴스턴 62.86%.
해외 승률 캔자스시티 35.39%, 휴스턴 64.61%. 평균 변환값 캔자스시티 35.54%, 휴스턴 40.62%. 세프진 생각은 휴스턴 승, 언더. 미네소타 대 클리블랜드. 국내 승률 미네소타 56.03%, 클리블랜드 43.98%. 해외 승률 미네소타 58.21%, 클리블랜드 41.79%. 평균 변환값 미네소타 31.03%, 클리블랜드 28.25%. 세프진 생각은 미네소타 승, 언더. 시카고 화이트 대 오클랜드. 국내 승률 시카고 화이트 47.59%, 오클랜드 52.41%. 해외 승률 시카고 화이트 47.42%, 오클랜드 52.58%. 평균 변환값 시카고 화이트 31.50%, 오클랜드 31.12%. 세프진 생각은 오클랜드 승, 오버. 애리조나 대 필라델피아. 국내 승률 애리조나 43.98%, 필라델피아 56.03%. 해외 승률 애리조나 45.90%, 필라델피아 54.10%. 평균 변환값 애리조나 32.00%, 필라델피아 32.32%. 세프진 생각은 필라델피아 승, 0. 샌프란시스코 대 뉴욕 메츠. 국내 승률 샌프란시스코 59.45%, 뉴욕 메츠 40.55%. 해외 승률 샌프란시스코 59.46%, 뉴욕 메츠 40.54%. 평균 변환값 샌프란시스코 31.46%, 뉴욕 메츠 28.10%. 세프진 생각은 샌프란시스코 승, 오버. 다저스 대 피츠버그. 국내 승률 다저스 68.78%, 피츠버그 31.22%. 해외 승률 다저스 72.29%, 피츠버그 27.71%. 평균 변환값 다저스 37.08%, 피츠버그 29.85%. 세프진 생각은 다저스 승, 오버. 여기까지가 오늘의 제 분석 경기들입니다. 제가 분석한 결과가 다 맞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하나 찾아서 만든 데이터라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생각이 같으신 경기만 잘 고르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께 당부드리는 건 폴더가 많아질수록 여러분들의 적중 확률은 더 떨어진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셰프진은 여러분들께서 2조합 또는 3조합으로만 가시기를 추천합니다. 힘든 시기에 모두 좋은 일 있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더 좋은 경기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제 채널에서는 사이트 홍보 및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사이트 유도 및 홍보 글이 보이면 바로 신고 조치하겠습니다. 불법이 아닌 합법적인 재테크로 후회하실 일은 하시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불법이 아닌 합법적인 재테크로 후회하실 일은 하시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유튜버 살아있네님의 방송도 많이 사랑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